젊음이 하는 모든 것이 creating이다. 청춘들의 맞춤형 크리에이터 방송 마이리얼캠퍼스 푸박 선생의 사운드 디자인 특강의 푸박.
조야입니다.
어, 제 방송을 어떤 거를 하려고 하는지 혹시 알고 오신 건가요?
그 시그니처 <laughs> 사운드를 만드는 걸로.
<laughs> 네네. 시그니처 사운드 어디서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아니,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사운드를 만들기 전에 이제 어떤 사운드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봐야겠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궁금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시그니처 사운드가 어떤 건지 간단히 좀 들려드리고자 G, R, 남자 이렇게 돼 있던 거 있었죠.
보이. <laughs> 네.
이것도 사실 시그니처 사운드예요. 그리고 한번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아, I need a cha-cha boy. I need a cha-cha beat boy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이거 좀 이따 녹음해가지고 직접 녹음해볼 건데 지금 한번 해봐요.
네.
I need a cha-cha beat boy.
아니다, 차차 빅보이.
이거 아닌데? 다시 한번 I need a cha-cha beat boy.
<laughs> 아니다, 차차 빅보이.
아, 저 보지 마시고 여기서 딱 이 화면 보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이제 시그니처 사운드는 어떤 거고 시그니처 사운드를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 작동 방법은 어떤 프로그램 <laughs> 힘들어요 지금? 네네.
하나도 못 알아들어가지고 무슨 소리인지.
아, 그래요? 아, 제가 지금 예, 설명을 드리니까 그거 다 인터넷에 쳐보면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댓글로 아, 이 단어를 적어주세요. 그러면 조야님이 녹음을 직접 하게 해가지고 그거를 시그니처 사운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해주세요. 막 댓글 막 남겨주세요. 아, 이 단어 좋겠다. 아, 근데 영어 단어가 사실 조금 이렇게, 예, 간지요?
더, 좀 더 간지가 나죠.
지금 이 시국에 간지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네. 어, 멋있죠?
아, 아, 네, 그쵸. 멋있죠?
<laughs>
댓글이 좀 나와 있는데 What in my bag? Would you like something drink? 우리 저거 한번 해볼까요?
Do you know this?
그러면 Would you like something drink? 녹음을 직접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제가 하기 전에 푸박님이 먼저 시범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네네. 야하게 말해야 돼요. 눈 약간 반쯤 풀려가지고 말한 것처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
아니, 근데 제가 잘 모르겠어서 그런데 <laughs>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나.
네네. 어, 언제, 언제까지 모르실 거예요? 아, 제가 한번요.
왜냐면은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네. 아, 좋아요. 그럼 제가 한번 녹음을 제가 딱 해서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우선 짝짝 보여드려 볼게요.
네. 네.
자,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엇나간 섹시라고 하는데 제가 저는 사실 섹시하다고 느꼈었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네네, 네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셨어요? Would you like? <laughs> 잠시만요.
사장님, 사장님 잠시만요.
아니, 근데 너무 제가 생각해도 너무 더러운 것 같아서.
그, 네네. 아, 근데 진짜 더러울수록 잘 나와요.
그런.
더러울수록. 예, 이런 되게 더러울수록 잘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아, 좋았어요. 네네. 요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네, 요걸로 이제 활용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조연님께서 직접 이제 트랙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피아노, 네네, 아무 피아노 한번 눌러볼까요?
아무 피아노.
한번 꾹 눌러볼까요? 이런 사운드가 있어요. 그쵸?
오.
네, 길게. 그쵸? 이런 사운드들이 있어요.
오. 네.
자, 이런 사운드를 이제 그 신디사이저라는 이제 가상 악기를 통해 가지고 만들어 놓은 사운드예요.
음.
자, 그러면 지금 지오씨, 지오씨 같은 경우에는 어느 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이름 너무 높죠?
어, 어.
아, 너무 낮죠?
맞아.
그쵸? 그러면 아, 이거 괜찮아요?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거 음정은 무슨 음정일까요?
어, 뭘까요?
F라는 파 음정이에요. 파.
아, 그런 거예요?
네네. 대파 말고 음정 파. 쭉 늘려볼까요? 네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까지?
네, 거기까지 됐습니다. 자, 좋아요. 그러면 이제 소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 들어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들어볼게요.
너무 괜찮은데요?
자, 그쵸.
네.
그냥 드럼 비트와 지금 지오씨가 아무것도 음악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음정 하나만 눌러도 어떠한 악기 그리고 어떠한 시그니처 사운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음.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운드가 나오는지. 자, 이렇게 들으면 소리가 엄청 조잡하죠. 그쵸?
네.
자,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트랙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이 두 개는 그냥 과감, 과감하게 버려버려도 돼요.
네. 네.
버려버리고 이 세 개만 네, 사용을 <laughs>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거를 우선 쌓아 놓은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 진짜 쉽죠?
네. 어, 네, 너무 쉬워요.
쉽죠? 굉장히 쉽죠? 이거는 정말 지식, 학문적 지식이 없어도. <laughs> 지금 혹시 나온 거 후회해요?
살짝? <laughs> 아, 장난, 장난.
네?
싸우는 거 라이브 키면은 더 많이 <laughs> 들어오실 것 같은데.
네. 아, 싸우는 거 라이브? 싸움 좀 잘해요?
좀 하죠.
아, 저도 잘하는데 언젠가 한번 또 하죠? 싸우, 싸움, 싸우는 거.
네, 네. <laughs> 옥상에서 한번 만나요.
음.
저희가 빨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다들.
아, 궁금해요. 네네.
네, 완, 사실 이런 설명보다 완성된 거를 원하실 것 같은데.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제가 요거를 빠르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만 찍어 놓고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시그니처 사운드를 넣어주시기만
오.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 하시기만 하면 시그니처 사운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상으로 저는 프로듀서 박종훈.
조야였습니다.
네, 그러면 어, 시그니처 열심히 잘 만드시고 여러분들 안녕!
안녕.
<laughs>